Let's start home baking.
안녕, 빵돌이 빵순이들아, 나는 식빵 빵빵빵빵빵이야. 오늘 만들 건 어제 만들었던 폴리쉬 바게트를 이용한 마늘 바게트를 만들 거야. 그럼 우리 재료부터 한번 알아가 볼까? 마늘빵 재료는 버터 백 그램, 꿀 육십오 그램, 다진 마늘 육십오 그램, 파슬슬슬슬 파슬리가 있으면 돼. 그럼 지금부터 마늘 바게트를 만들러 가볼까? 슝!
Let's start home baking.
일단 볼을 준비하고 볼에 약간 살짝 버터가 녹을 정도로만 전자레인지에 돌려줘서 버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그 다음에 꿀, 이 세 가지를 잘 넣고 바게트를 준비할 거야. 바게트에, 바게트 위에다가 소스들을 발라주고, 이렇게 다 바르고 난 다음에 위에다가 파슬리 가루를 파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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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슬. 예열된 오븐에 윗불 백팔십, 아랫불 백사십으로 한 칠 분 정도 구워줄 거야.